안녕하세요. 만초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장을 구입하실 때 꼭알고 구입해야 할 사항들을 한 가지씩 알려드릴까 합니다. 슈트를 구입하실 때 꼭알고 구입해야 할 꿀팁 열 가지입니다. 같이 한번 찾아보실까요? 사람들은 개인의 신체 체형이 모두 다 다르다는 것 잘아시죠? 표준 체형에 맞는 분들도 계시지만 많은 분들 신체 체형이 다 틀리다는 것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젊었을 때는 배가 안 나고 살이 안 찌다 보면 기본 체형 스타일에 맞춰져 가고 있는데 살이 많이 찌고 하다 보면은 체형이 다 틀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기본 표준 스타일 체형이 이 데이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데이터를 가지고 기성복들을 만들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만 기본 표준 체형에 잘 알맞는 체형들이 많이들 가지고 있죠. 그 체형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아, 어깨가 처진 체형들이 있습니다. 그 어깨 그 각도가 좀 처져 있죠. 이런 체형들을 우리 용어로다가 사가리 체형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런 체형들이 있고 어깨가 일자로 딱 떨어지는 체형이 있습니다. 각진 체형들의 어깨가 이 목선서부터 시작해가지고 팔 어깨까지 이 선들이 일자로 내려오는 체형들이 있습니다. 이런 체형들을 일자형 체형이라고 얘기도 하고 또 어깨가 앞으로 이제 오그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살짝 등이 살짝 품이 넓고 앞에가 좀 좁은 분들이 그런 체형들인데 어깨가 오그러진 체형, 그 다음에 몸이 뒤로 제껴지는 체형들이 있습니다. 배가 많이 나오다 보면은 이제 몸이 뒤로 제껴져 가지고 뒤로 넘어가는 듯한 이런 체형들이 있고요. 또 목이 좀 굽은 체형들, 이런 체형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 체형들이 많이들 있습니다. 이런 체형들은 슈트를 구입하시더라도 손을 좀 보아야지만 몸에 잘 맞는 핏감을 살릴 수 있는 슈트가 될 것입니다. 체형별 슈트 구입 시에 주의할 점이 어떤 것들이 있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어보시고 좋은 이점이 있으실 것 같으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눌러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슈트를 구입할 때 반드시 체크해야 하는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슈트는 어떤 패턴으로 만들어지냐부터 알아봐야 되겠죠. 슈트의 기본 패턴 디자인이 앞판하고 등판하고 앞뒤 소매, 좌우 옆구리, 라펠, 카라 이런 식으로다가 아, 패턴으로 만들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하나가 잘 안 맞아도 슈트의 기본 핏을 살리기가 힘들다는 것 이해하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퍼펙트한 슈트 핏을 살리기 위해서는 어떤 포인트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슈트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피팅입니다. 원래 슈트라고 하는 것은 몸에 딱 맞아 떨어지는 사이즈를 입는 것이 입체적으로 보여지며 자신의 핏을 찾아가는 스타일이라고 봅니다. 아무리 훌륭한 최상품이라도 사이즈가 맞지 않는다면 전혀 어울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몸에 잘 맞는 슈트란 어떤 것일까요? 슈트를 구입할 때 체크해야 할 포인트 첫 번째, 슈트는 어깨에 맞는 핏감을 찾아라 가 첫 번째입니다. 슈트 사이즈 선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어깨 피팅이 기본입니다. 팔을 내린 상태에서 두 팔이 원단에 닿을 듯 말 듯한 정도가 어깨 핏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팔이 꽉 끼거나 등 쪽 칼라 아랫부분에 주름이 생기지는 않는지 주의 깊게 체크하셔야 합니다. 어깨나 어깨가 접거나 크게 되면은 팔로 내려오는 부분이 접힘 현상이 발생되며 클 경우 목구리 밑 부분이 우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잘 하셔가지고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체형별 나타나는 슈트의 현상을 한번 살펴볼까요? 어깨가 처진 체형의 슈트에서는 어깨 부분이 많이 남게 됩니다. 어깨 부분이 패턴을 잡아줘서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기성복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수선을 하기가 좀 어렵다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어깨 부분이 체형에 대해서 슈트가 안착이 돼야 하는데 안착이 안 되고 뜨는 듯한 경우를 부자연스러운, 부자연스러운 경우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체형에서 잘 맞지 않는 부분에서 오는 예, 스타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체형에 따라서 목걸이 부분이 우는 현상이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좀 잘 체크를 좀 해주시고요. 기본 체형으로 판매되는 슈트에서는 많이 보여지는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깨가 안 맞으면 기본 핏을 살아나기가 좀 힘듭니다. 그러니까 어깨부터 맞춰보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이 길거리에서 지나가시는 이 손님들을 보시다 보면은 어깨 뒷핏을 보면은 분명히 차이가 납니다. 아, 이분은 기성복을 사셨는데 어떤 부분이 잘못됐구나 라는 것을 눈에 딱 느껴지게 보이게 되거든요. 어깨 부분이 잘 안 맞거나 목걸이 부분이 잘 안 맞을 경우에는 항상 목 뒤에 부분이 울거나 접히거나 크거나 남거나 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이런 부분들을 아, 소비자들께서는 구입하실 때 명확한 아, 사이즈라든가 이런 건 못하겠지만 우는 부분들이 최소한으로 적은 부분들을 찾아가지고 구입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처진 어깨를 안 잡고 어, 안 잡으면은 소매와 팔로 내려오는 부분이 울게 되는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어깨가 일자인 경우 체형에도 목걸이 부분이 많이 접히게 되죠. 목걸이 부분이 접힘 현상은 꼭 체크해 주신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슈트를 구입할 때 반드시 체크해야 하는 두 번째 포인트, 앞 가슴과 뒤쪽 등판 쪽입니다. 몸에 딱 맞는 슈트는 단추를 끼고 앞면에서 봐도 옆면에서 봐도 몸의 선을 따라 자연스럽게 흐르는 슈트를 구입하시면 되겠는데요. 슈트의 품은 움직이기 편하도록 가슴 주위에 버튼을 채운 상태에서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여유를 가지고 있으면은 아, 좋은 슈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본인들의 개성에 따라 좀 적게 입는 경향이 많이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 유행을 유행하는 타이트한 실루엣도 기본의 에, 슈트를 채웠을 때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아, 사이즈를 구입하시는 것이 아, 정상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앞 가슴품, 뒷품이 너무 적으면 옷이 불편하고 안착이 안 되며 너무 크면은 울거나 남는 현상이 발생되니까 유심히 살펴보면서 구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여기서 기본 꿀팁 두 가지, 두 번째, 기본 꿀팁 두 번째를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앞판이 적을 때는 라펠, 앞 가슴이 벌어지는 현상이 발생하며 뒷판이 적을 때는 등 쪽 판이 당겨지게 됩니다. 당겨져서 주름이 발생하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너무 클 경우 핏감이 안 살아나고 뒷품이 많이 남고 앞품이 붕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감안해서 구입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슈트를 구입할 때 반드시 체크해야 할 포인트 세 번째, 소매 길이입니다. 슈트의 소매는 셔츠가 슈트 밖으로 나와 가지고 일에서 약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이는 길이가 기준으로 적용이 됩니다. 팔을 내렸을 때 손목의 관절을 가릴 정도의 길이라면은 적당하다고 생각이 되지만 요즘에는 좀 짧게 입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대의 흐름을 따라서 많이 내려 입는 분, 올려 입는 분 다양하지만 기본은 그렇게 된다는 것을 알고 가시기 바라면서, 어깨가 크거나 적을 시 소매를 내려온 핏감이 울거나 남는 현상도 있습니다. 이런 불편함이 없는 아, 슈트를 구입하시길 바라겠고, 아, 꿀팁 세 번째로 알려드린다면은 소매 기장은 짧거나 길면은 아, 수선하면 됩니다. 아, 팔의 체형에 따라 유난히 소매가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습니다. 부자연스러울 경우에는 아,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생길 아, 경우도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소매 길이를 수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체형상 아, 소매가 이렇게 팔 자체가 구부러졌다거나 뒤로, 뒤로 제껴지는 체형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팔 소매 부분이 자연스럽지 못한 것도 사실입니다. 이런 부분도 정확히 체크해 가지고선 구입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슈트를 구입할 때 반드시 체크해야 하는 포인트 네 번째, 자켓 길이입니다. 최근 슈트 길이가 짧아지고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슈트는 힙가 반 이상 가릴 정도가 딱 알맞은 스타일입니다. 아무리 짧아도 힙의 팔 할 정도의 길이를 확보하시는 것은 아, 클래식한 슈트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라면서, 뒤트임이 힙이 크신 분들은 양쪽으로 트시기를 바라면서 바라고 트임이 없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중트임을 하게 되면은 힙이 차지하는 부위 때문에 슈트 뒷부분이 벌어지는 경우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걸 좀 참고해 주시면 아, 될 것 같습니다.
슈트 기장, 아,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슈트 길이는 키가 적은 사람, 상체가 짧은 사람은 너무 짧게 입으면은 바지 기장하고 언밸런스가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비율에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하체와 상체, 아, 기장학적으로 그 사이즈가 맞는 부위가 있습니다. 맞는 기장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맞춰보시면 될 것 같고, 배가 나오신 분들 너무 기장을 짧게 입으면 배를 가릴 수가, 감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배 앞부분이 뜨는 경우가 발생이 되니까 이런 부분들은 아, 상의 기장을 조금 길게 내려 입으셔가지고, 어, 배 부분을 컴프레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슈트를 구입할 때 반드시 체크해야 할 포인트 다섯 번째입니다. 카라, 라펠입니다. 카라하고 라펠, 카라하고 라펠. 기성복에서는 마음대로 카라, 라펠을 선택하기 힘들겠지만 라펠의 디자인 넓이에 따라서는 보여주는 이미지가 좀 틀릴 수가 있습니다. 체형이 적으신 분들은 라펠을 너무 큰 것을 선택하지 마시고, 체형이 크신 분들은 라펠을 너무 적은 것을 선택하면은 이미지가 좀 안 좋아 보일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몸이 뚱뚱하신 분들은 라펠을 크게 하거나 고지 라인을 늘려서 시선을 분산시키는, 아, 그런 집중할 수 있는 포인트를 주면은 시각적으로, 어, 좀 적게 뚱뚱하지 않게끔 보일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어, 꿀팁으로 말씀드리면은 기성복에는 라펠의 크기가 다양하게 제작된 슈트를 보시기가 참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디자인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 디자인에 맞게끔, 아, 나에 맞는 디자인을 찾아가지고 라펠의 모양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맞춤을 하실 때는 뭐 테일러분들이 거기에 적당히 맞춰가지고 설명해 드리니까 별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겠습니다.
오늘은 슈트 구입 시 꿀팁 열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예, 바지 부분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관계로 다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지도 약 한 오 분 정도 이상 걸리기 때문에 아, 설명 시간이 너무 길고 지루할 것 같아서 다음 시간에 한번 바지 부분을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바지 부분하고 드레스 셔츠하고 코디를 어떻게 해야 할 부분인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한번 자세히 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오늘은 자켓 부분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나름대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해가 좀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감사드리고, 어, 잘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을 드리면서 다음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